껄로가 시골은 시골이에요. 관광객이 없어요. 관광객이. 트레킹하는 사람도 없었고, 뭐, 뭐 이런 시기인가 봐요. 아직은. 아직은. 그런데 언젠가는 많아지겠죠? 많아질 것 같아요. 너무 좋거든요. 네, 그래서 껄로 온 거 후회 안 하고 먼 훗날 미얀마 사정이 좀 더 좋아지면 편하게 다시 오려고요. 지금은 솔직히 마음이 좀 안 편해요. 그게 사실이에요. 브이아이피 버스다. 요거. 요거 타고 싶었는데 바간 가는 건 없어요. 버스 도착했고요. 음. <laughs> 그냥 봉고차 타고 보니까 또 혼자네요. 예, 혼자예요. <laughs> 바이바이 껄로. 가는 도중에 세차를 깨끗하게 해버리네. 페이퍼. 비자 검사를 하네. 출발한 지 지금 한 다섯 시간 됐는데요. 식당에 데려다 주네요. 어, 그냥 빵 먹었어요. 아, 크로와상 껄로에서 사왔는데 맛있네요. 예, 괜찮아요. 휴게소는 좀, 좀 이렇게 패스하려고요. 예. 그나저나 여기까지 오는데 열 몇 번 쉬네요. 세차하느라 첫 번째 정차하고, 톨게이트에서 여권, 그 다음에는 좀 가다 보니까 짐 수색하고, 검문이 지금까지 한 네 번, 다섯 번? 예, 그 정도 있었고, 예, 영업 하시더라고요. 짐 싣고 나르고, 예, 짧은 거리 사람 탔다 내리고, 뭐, 그래가지고 좀 오래 걸려요. 아이, 뭐 어때요? 이렇게 구경도 하고 좋아요. 어, 껄로에서 여기까지 오는데 경치 좋습니다. 경치 좋은데 많아요. 아니, 뭐 그러면 됐죠. 어우, 시원해. 에어컨을 끝까지 안 틀어주더라고요. 지금 낭우 터미널 내려가지고 걸어가고 있는데, 어, 너무 시원해요. 예, 차는 좀 더웠어요. 예. 어, 그동안에 제가 여권 또 두 번 보여줬고, 검문은 총 네 번? 그러니까 두 번은 여권 안 보여주고, 두 번은 또 보여주고. 이 짧은 시간에 그렇게 됐네요. 그리고 지금이 몇 시냐?
일곱 시간 걸렸어요. 일곱 시간 조금 넘게? 이게 일곱 시간이나 걸릴 거리가 아닌데 검문도 많았고 기사님이 좀 영업을 많이 하셨어요. 예, 이 동네 저 동네 구경 잘했네요. <laughs> 예. 그리고 여기 삼 점 육 마일 낭우시장까지 그렇게 적혀 있던데 일단 낭우시장 쪽으로 가서 근처에 있는 숙소를 잡으려고요. 예약은 당연히 안 했죠. 아, 이거 불안한데? 되게 럭셔리한 리조트 같아 보이는데 잠겼어요. 이렇게 깔끔한데 왜 잠궈놨어? 손님이 없나 봐요. 아, 빗방울? 아, 택시 탈 걸 그랬나? 호텔? 딱 봐도 비싸 보이네요. 너무 비싸 보이는데? 예, 위치는 안 좋아요. 시내 외곽에 있고 한데 많이 비싸 보입니다. 그런데 사람이 없냐? 어, 가격이나 물어봐야겠다. 어, can I ask you something? How much for one night? fifty U S dollars? I have a kyat Myanmar money. 호텔 차네. 딱 봐도. 이런 old car 직접 운전은 안 하겠죠? 데코레이션용? 아마도 번호판이 없어요. 아, 진짜 크다. 그런데 지금 오만 짜짜리 방도 있다고 하는데 저렴한 거거든요? 이만 원대요, 이만 원대. 이렇게 럭셔리한 데가 괜찮으면은 여기서 묵도록 할게요. 너무 좋아. 좋다 말았어요. 오만 짜? 해갖고 이만 원대? 어, 그런데 결국에는 어, 이틀 묵는데 십사만 칠천 짯 냈습니다. 삼십오 달러라고 하대요, 외국인은. 예, 외국인 가격 여기는 차이가 좀 나는데 그래도 삼만 원대? 어, 그 이유가 어, 여기구나. 제가 환전을 잘했어요. 여기서는 어, 일 달러에 이천백 짯으로 계산하더라고요. 일 달러에 이천백 짯. 그런데 정작 저는 보족시장에서 일 달러에 삼천이백 짯으로 환전을 했어요. 그러니까 부담이 없는 거지. <laughs> 만약에 예, 일 달러에 이천백 짯? 예, 요렇게 환전을 했으면은 안 왔죠, 여기. 예, 삼천이백 짯, 이천백 짯 차이가 커요. 그러니까 여기는 예약할 필요 없이 미얀마 돈 들고 오면은 이득. 삼만 원대인데, 오, 이 럭셔리함이 말도 못해요. 좀 심하게 좋아요. 예, 진짜 심하게 좋습니다. 인테리어 하며 깔끔한 거 하며 에어컨 켜진 거 좀 봐. 오, 시원해요.
이야, 여기도 청소가 돼 있어. 새똥이구나. 예, 테라스도 있고. 아, 이뻐. 이거 그냥 호캉스 하고 싶은데? 여기 수영장은 안 보이던데 없나? 수영장 있어요, 수영장이. 예, 게다가 헬스장, 짐도 있고, 예, 조식 포함해 삼만 원대. 여기 미쳤어요. <laughs> 여기, 예, 제가, 어, 와본 호텔 중에 제일 좋은 데 같아요. 지은 지 얼마 안 됐나? 냄새도 안 나요. 오, 땡 잡았는데? 어떻게 이렇게 좋아? 예, 다 신식이에요. 지은 지 진짜 얼마 안 된 것 같은데? 어떻게 이럴 수가 있지? 아니, 껄로에 있을 때랑 너무 달라요. 이제 전기 나가면은 깜깜한 데서 이렇게 검색이나 하고 있고, 아, 비 온다, 비, 비 그치면 나가야지 뭐 그러고 있었는데 너무 좋습니다. 그리고 지금 이바이크 빌리겠다고 얘기해 놔가지고 조금 기다렸다가 받아야 돼요. 이바이크 타고 나가야죠. 빗방울이 떨어지네요. 바람 불고요. 아니 뭐 그래도 가야죠. 진짜 의외예요. 도로가 이래요. 도로가 진짜 잘 돼 있습니다. 아니 저는 앙코르와트 가는 데보다 도로가 좀 험할 줄 알았는데 포장한 지 얼마 안 됐네요. 길이 되게 고와요. 와, 감탄사밖에 안 나와요. 저는 원래 이쪽으로 가다가 어떻게 보니까 여기 으리으리한 사원이 있네요. 여기 되게 유명한 사원일 것 같은데 낮에 와봐야 알겠다. 이제 해가 질 때가 돼가지고 좀 서둘러야 될 것 같습니다. 일단 강가로 가보려고요. 어휴, 강이 넓다. 소리가 꼭 바다 파도 치는 소리가 나네요. 야, 또 요렇게 보니까 또 장관이네. 저 파고다도 되게 유명하겠는데요? 아직은 제가 조사를 잘 안 해봐가지고 잘 모르는데요. 조금 부끄럽긴 하네요. 그래도 뭐 앞으로 알아가면 되죠. 그리고 건기에 다시 언젠가 올 수 있기를 희망합니다. 바간 너무 좋아요. 오, 낮에 한번 와봐야 되겠어요. 밤에도 이렇게 야경이 좋은데 문제는 닫아요. 예, 그렇게 늦은 시간 아닌데요. 닫아요. 가게들도 다 닫고요. 사람들도 다 가요. 너무 어두워져서 그냥 밥 먹으러 왔어요. 화려하네요. 그리고 순도 백 퍼센트 현지인 코코넛 커리 시켰는데 잘못 시킨 것 같아요. 이거 커리 맞아? 카레 맛 하나도 안 나요. 이거 따로따로 먹으면 맛있는데 궁합이 안 맞네요. 궁합이. 음. 음. 밥 잘 먹고 호텔방에 들어왔어요. 그리고 요거는 시장 근처에 바지 팔길래 코끼리 바지랑 뭐 비슷한 거, 좀 더 비싼 거, 이거 반바지 하나에 긴 바지 세 개 샀습니다.
한국 가서 입으려고요. 다 해서 제가 이만 삼천오백 짯 줬어요. 바지 네 개예요. 태국보다 싸요. 코끼리 바지가 오천 짯인데, 예, 아, 이거 뭐 다 해서 천오백 짯 깎은 가격이거든요. 전부 다 해가지고 네 개 사면서. 어, 안 깎아도 될 뻔 했어요. 좀 미안하네요. 예, 여하튼 괜찮아요. 아, 이런 건 좀 잘라야 되겠다. 예, 빨래도 하고. 아니, 그렇게 냄새 많이는 안 나요. 괜찮아. <laughs> 예. 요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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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요거 잘 샀어. 예, 만 원 조금 넘는 가격이거든요. 제가 환전을 잘해서 누누이 강조하지만 환전 중요합니다. 뭐 환전 잘하지 않았으면 여기도 안 왔을 거예요. 그런데 너무 좋잖아요. 예, 너무 좋아요. 미얀마 오면서 숙소 어떻게 잡을지 걱정을 되게 많이 했거든요. 와보니까 알겠네요. 그냥 와서 예약하면 돼요. 어, 그리고 미얀마 입국할 때 호텔을 다 예약해야 되는 것처럼 나오거든요. 음, 보험, 그리고 비자 받아야죠. 예, 비자 받을 때 호텔 예약해야 되는 것처럼 뭐 이렇게 돼 있고 그래요. 예, 그런데, 어, 이름만 알면 되고요. 예약했다 취소한 그 페이퍼로도 되고요. 뭐 그렇습니다. 예, 뭐 호텔 이름을 물어보지 예약 실제로 했는지를 확인하진 않더라고요. 검문을 그렇게 많이 하는데도. 그러니까 미얀마 여행 오면 이렇게 속 편하게 와서 환전 잘해가지고 좋은 호텔 잡아서 누리시면 될 것 같습니다. 내일은 조식 먹고 구경하다가 또 들어와서 수영장 이용하고 헬스장 이용하고 이렇게 뽕을 뽑아야 되겠습니다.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리고요. 구독, 좋아요도 부탁드려요.